안녕하세요. 강다영입니다. 매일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신인 연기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넌센스 그리고 가족 뮤지컬인 판도라의 선물로 데뷔를 했고요. 또 마리아 마리아 하셨던 유혜정 선생님이랑 같이 아름다운 초대라는 작품도 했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20살 때 그때 이제 미인대회를 장흥에서 했었어요. 네, 거기서 그때는 입상을 해서 진이라는 타이틀을 받았지만 그 대회가 없어져서 다시 한번 또 진을 노리고 <laughs> 이번에 한류 미인 홍보대회에서 참가를 하게 됐죠. 노래는 제 특기였고요. 춤은 제가 그때 저희가 공식으로 다 하나씩 이렇게 하는 게 지정이 있었어요. 그게 싸이의 요즘 <laughs> 히트를 친 싸이의 말춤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같이 나갔던 언니들을 다 가르쳐 드렸거든요. <laughs> 그 부분만. <laughs> 아, 왠지 시킬 것 같아.
오빤 강남스타일.
시작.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한 3년 준비했어요. <laughs> 저는 돈도 갖다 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laughs> 네, 아니요, 많이는 아니고요. <laughs> 레슨비다. 그리고 홍보비다. 이거만 자기가 돈이 조금 모자른데 이것만 있으면은 너를 홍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러면서 막 어린 애들을 꼬드겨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건 뉴스도 났는데 저 아는 동생이 겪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회사 사장님이 대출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 아이 이름으로. 그리고 자기가 이자도 갚고 그 돈을 갚겠다. 그러면서 나중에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요. 지금도 갚고 있어요. 지금 데뷔도 했는데. 자기의 몸 하나로, 몸이 전재산이고 그 사람이 악기인 거고 그 사람이 루트인 거잖아요. 그 사람 소위 말대로 저희 연극계 바닥에서는 몸을 판다 그래요. <laughs> 네, 몸 팔러 가야지 이러면서는 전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네? 이랬는데 선배 언니가 뭔 소리야, 빨리 하러 가자, 공연하러 가자고. 이게 이제 소위 말로 하는 건데 이제 오디션을 보러 다녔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당연히 오디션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잠깐 미팅만 하재요. 소위 말대로 정말 우리가 무슨 탑스타도 아니고 그냥 미팅만 해서 그냥 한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페이 그리고 캐릭터가 일단 첫 번째는 외모로 뽑는 거예요. 연기력을 안 보고. 그게 무슨 연극이에요. 아무튼 그런 악덕업주? 그리고 연기에 대해서 안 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건데 그 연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런 친구들을 이용을 해먹는 거죠. 정말 제대로 가르쳐서 내가 정말 연기자, 배우를 키워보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와갖고서는 대사만 딸딸딸딸 외워가지고 합을 맞추는 거예요. 그 정도만 해가지고서는 그냥 한마디로 책 읽는 거, 책 읽는 수준만 되면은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앞으로 드라마와 영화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것 같은데요. 네, 열심히 지켜봐 주시고요. 또 사극에 꼭 필요한 페이스니까 감독님들 점 찍어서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